안녕하세요, 이노겸입니다. 이번에는 이노겸 경호학 초단기 합격 영상 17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17번입니다. 17번은 경호활동의 수칙입니다. 수칙이라는 것은 지킬 숫자, 규칙, 칙자죠. 어떤 지켜야 될 규칙을 말합니다. 즉 어떤 일이나 행위와 관련해서 지켜야 할 사항을 정한 규칙, 룰을 말하는 거죠. 경호활동을 하는데 경호원이 지켜야 될 또는 경호 대상자가 지켜야 될 어떤 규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호원의 활동 수칙을 먼저 살펴보면 권위주의적 자세를 배제해야 됩니다. 대중과의 친밀감을 도모할 필요가 있죠. 자, 친밀한 경호, 국민 친화적 경호가 강조되고 있기 때문에 권위주의적 자세는 버려야 되고, 경호 책임을 성실하게 수행해야 되고, 경호 대상자의 정상적 업무가 방해받지 않도록 적당한 경호 공간, 사적 공간을 확보해주면서 대상자의 업무도 보호되도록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경호 대상자의 공적인 사적인 어떤 비밀, 사소한 것까지도, 예를 들면 종교, 직업, 병력, 교우관계, 건강상태, 약물 복용 여부, 선호 음식 등 이 공적 사적 생활 비밀에는 어떤 경호 대상자에게 매우 불리한 내용도 있겠지만 그러한 내용까지도 경호원은 끝까지 무덤까지 지켜야 됩니다. 비밀을 유지해야 된다. 사생활을 절대적으로 보호해야 된다. 그 다음에 비밀사항의 외부 유출은 절대 금지해야 됩니다. 경호 대상자의 뭐 행사 일정 같은 거, 그죠? 자, 그 다음에 경호 활동할 때는 주위의 환경에 맞는 복장을 착용하고 비노출 은밀 경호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 다음에 거동수상자가 있으면 필히 제지조사하고 위협 기도자 또는 공격자와는 타협하는 것은 절대 금지한다. 타협 절대 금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경호는 수시로 발전해가기 때문에 전문적 경호 기술을 발휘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경호교육 훈련을 반복해서 할 필요가 있고요. 경호 대상자와 사상과 이념이 달라도 항상 경호원은 정책 중립성 또는 사상과 이념의 중립성을 유지해야 됩니다. 경호 대상자와 종교가 다르다 또는 사상이 다르다 해서 경호원이 난 하기 싫다 하면 경호원을 그만둬야 되는 거죠. 자, 경호를 하는 동안에는 대상자와 사상과 이념이 달라도 반드시 중립을 유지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대상자와 비슷한 성격과 취미를 가진 경호원을 선발해서 경호원에 대해서 인간적 친밀감과 신뢰도를 대상자가 갖도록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경호 대상자가 골프를 매우 좋아한다. 근데 경호원은 골프를 칠지 모른다. 골프를 좋아하지 않는다. 나 헬스를 좋아한다. 그렇다 하더라도 경호원은 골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골프 방송을 본다든지 골프 용어를 익힌다든지 유명한 골프 선수를 뭐 알아본다든지 해서 경호 대상자가 골프 얘기 나왔을 때 같이 맞장구를 칠 수 있는 정도, 인간적 친밀감과 신뢰도를 갖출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경호원의 활동 수칙입니다. 자, 활동 수칙 10가지 알아봤고요.
다음은 대상자의 활동수칙, VIP 활동수칙입니다. 활동수칙은 주로 경호원에 해당되지만 경호 대상자도 지켜야 될 수칙이 있습니다. 첫째입니다. 정보를 공유하는데 경호 대상자가 사적으로 여행을 간다, 사적인 면담을 할 때도 여행수단은 뭐고 출발 도착 일시는 무엇인지 이러한 정보를 경호원에게도 가능한 한 모두 제공하는 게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경호 대상자가 여행을 갔다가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죠. 어떤 일이 있을 때 경호원이 전혀 모르겠다면 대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경호원을 대동하고 싶지 않더라도 여행수단, 출발, 도착 일시 등 기본적인 정보는 경호원에게 알려줘야 된다. 정보를 공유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변화 있는 행동 형식을 추구해야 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출근하고 산책하고 운동하는 거, 이런 것들은 경호원의 입장에서 보면 매우 위험한 생활 패턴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경호원이 우리나라의 YS 시절에 와가지고 YS 경호원들 보고 YS가 조깅을 좋아하니까 아니 어떻게 매일 말이야 그 조깅하는 걸 경호원이 따라다니냐고, 굉장히 위험한 일인데 생활 패턴을 좀 바꾸라고 좀 얘기해보라고 미국의 SS 경호원들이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같은 시간에 YS는 조깅을 했죠. 굉장히 사실은 위험한 행동입니다. 그렇죠? 변화인 행동 양식, 생활 패턴의 변화를 주라. 일정의 비노출 비공개입니다. 구체적 일정이 담긴 계획서를 두고 자택이나 사무실을 비우는 행위는 절대 금물입니다. 아시겠죠? 당연한 거죠. 그 다음에 경호 대상자가 혹시 거동수상자를 먼저 발견했다면 경호원에게 미리 필히 알려줘야 됩니다. 저 이상한 놈이 있네. 왜 내 차 주변을 서성거리지? 이런 사람을 봤다. 그럼 대상자가 경호원에게 정보를 역으로 알려주는 것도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경호 대상자의 가족이나 수행원도 안전수칙이 있는데 방금 한 그런 수칙들을 대상자뿐만 아니고 가족이나 수행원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차량을 이동할 때는 차문과 창문을 원칙적으로 시정해야 됩니다. 자, 길을 잘못 들었다 또는 신호 준수를 해야 돼서 정차나 주차를 해야 된다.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정차는 금지입니다. 그 다음에 차문과 창문은 시정하는 게 원칙인데 중간에 차문이나 창문을 열 때는 또는 어떤 일을 마치고 열 때는 반드시 임의로 대상자 열면 안 되고 경호팀장과 사전에 협의 후에 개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공경의 경우에는 창문은 내리더라도 위에서부터 5cm 이하를 내리라는 규정이 있죠. 그것이 원칙입니다. 경호팀장과 사전 물론 협의를 해야 되겠지만 내리더라도 5cm 이하를 내리라. 그 5cm 좁은 공간으로 저격을 하기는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그런 원칙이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경호원의 5대 정신이 있습니다. 삼불문율이 있습니다. 보고 듣고 말하지 않는다. 흡사 우리 옛날에 조선시대 또 옛날 우리 아버지 어머니 시대에 뭐 며느리가 들어오면 며느리가 지켜야 될 뭐 원칙이 있었죠. 3년간 뭐 벙어리 3년간 귀머거리 3년간 뭐 봉사를 했습니까? 이거 비슷하죠. 보고 듣고 말하지 않는다. 죽을 때까지 공사에 대해서 아는 것은 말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훌륭한 의전정신입니다. 최고 예의를 지킨다. 경호는 경호 대상자에 대해서 최고 예의를 지켜야 됩니다. 의전에 밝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보호관찰, 시선을 집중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경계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주 경계를 철저히 하면서 경호 대상자와 군중을 예의주시하는 습성을 길러야 되고, 그 다음에 항상 긴장하는 자세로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한순간 방심이 바로 대상자인 치명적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매우 위험한 돌발 상황일 때는 육탄 경호로 자기 임무를 완수해야 됩니다. 자기가 희생될 수도 있습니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경호는 자기가 죽음으로써 대상자를 보호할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런 마음 정말 쉽지 않죠. 이런 것을 초인정신이라고 부릅니다. 자, 5대 정신, 삼불문율, 의전정신, 보호관찰, 긴장하는 자세, 초인정신. 자, 경호원의 5대 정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뭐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겠죠. 자, 이상으로 경호 활동수칙, 경호원의 활동수칙과 대상자 활동수칙, 경호원의 5대 정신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상입니다.